살롬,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 속 가장 뜨겁고 역동적인 순간으로 시간여행을 떠나보려 합니다. 바로 최초의 교회가 폭발적으로 탄생했던 오순절의 그날, 사도행전 2장의 이야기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깊은 울림과 깨달음을 얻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이 생명의 메시지를 더 널리 전하는 일에 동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어둠 속에서 길을 찾는 누군가에게는 희망의 등불이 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사도행전 2장은 실로 놀라운 장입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 제자들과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기도에 힘쓰던 어느 날 약속하신 성령께서 그들 위에 임하셨습니다. 성령의 부어주심, 이것은 단순한 영적 체험이 아니었습니다. 세상을 변화시킬 거대한 능력의 시작이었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진 남자와 여자들은 더 이상 두려움에 갇혀있던 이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담대하게 다락방 문을 박차고 나와 예루살렘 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마침 오순절 명절을 맞아 세계 각지에서 모여든 유대인들로 거리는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성령에 사로잡힌 이들은 각기 다른 방언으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놀라운 것은 그 자리에 모인 사람들이 저마다 자기 나라의 말로 그 메시지를 알아들었다는 사실입니다. 갈릴리 시골 사람들이 어떻게 이런 유창한 외국어를 구사할 수 있단 말인가? 사람들은 놀라움과 혼란에 빠져 서로에게 물었습니다. 이게 도대체 어찌된 일인가? 초자연적인 현상 앞에서는 언제나 두 가지 반응이 나타납니다. 경이로움과 냉소적인 조롱입니다. 어떤 이들은 크게 놀라며 이 일의 의미를 궁금해했지만 다른 이들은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저 사람들이 새 술에 취했군. 바로 그때였습니다. 군중의 소란과 의심 속에서 한 사람이 11사도와 함께 일어섰습니다. 바로 베드로였습니다. 불과 50일 전 죽음의 위협 앞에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바로 그 베드로가 이제는 전혀 다른 사람으로 군중 앞에 섰습니다. 그는 목소리를 높여 외쳤습니다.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 주리라고 하셨느니라. 베드로는 이 놀라운 현상이 수백 년 전 요엘 선지자를 통해 예언된 성령 강림의 성취임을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설교는 가장 핵심적인 진리를 향해 나아갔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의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상상해 보십시오. 베드로는 지금 매우 적대적인 군중을 향해 설교하고 있습니다. 이들 중 상당수는 불과 50일 전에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라고 외쳤던 바로 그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날로 비유하자면 마치 기독교를 반대하는 거대한 시위 현장 한복판에 서서 확성기도 없이 외치는 것과 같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성령의 능력에 사로잡힌 베드로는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담대하게 진실을 선포했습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은 바로 그 예수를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시고 온 세상의 주님으로 삼으셨다는 이 메시지. 이것이 바로 복음의 핵심입니다. 베드로의 설교가 끝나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의 말이 날카로운 칼처럼 사람들의 마음을 찔렀습니다. 성령께서 그들의 양심을 뒤흔드신 것입니다. 사람들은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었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이것이 바로 진정한 복음이 선포될 때 일어나는 일입니다. 복음은 우리를 편안하게 만드는 위로의 메시지이기 이전에 우리의 죄를 직면하게 하고 마음을 찢는 회개의 메시지입니다.
그들의 절박한 질문에 베드로는 명확한 길을 제시합니다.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십시오. 이것은 단순한 종교의식이 아닙니다. 과거의 죄된 삶에서 완전히 돌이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이자 주인으로 고백하는 삶의 전적인 방향 전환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죄의 용서를 받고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을 선물로 받게 됩니다. 이 약속은 2000년 전 그날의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그리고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까지 이어지는 영원한 약속입니다. 성경은 그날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회개하여 세례를 받은 사람의 수가 3,000명이나 더했다고 기록합니다. 단 한 번의 설교로 교회가 3,000명이나 성장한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의 웅변이나 설득의 결과가 아니었습니다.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담대하게 선포된 회개의 메시지가 이룬 기적이었습니다. 회개하라는 메시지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듣기 불편해하는 말일 수 있습니다. 괜찮다, 다 이해한다는 말이 더 위로가 되는 시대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변화와 구원은 우리의 죄를 직시하고 통회하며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회개에서 시작됩니다. 미움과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을 회개해야 합니다. 음란과 탐욕을 회개해야 합니다. 거짓과 교만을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했던 모든 불의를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는 선택이 아니라 구원을 위한 필수적인 요구입니다. 회개하지 아니하면 너희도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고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의지할 때 우리는 비로소 올바르게 걷고 올바르게 말하며 올바르게 사랑하고 올바르게 용서하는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어리석어 보이는 설교라는 방법을 통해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습니다.
로마서 10장은 이렇게 묻습니다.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그렇습니다. 전파하는 자, 곧 설교자가 없다면 아무도 들을 수 없고, 들을 수 없다면 믿을 수 없으며, 믿을 수 없다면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이 땅에 보내신 이유, 바로 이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함임을 믿습니다. 제가 이 메시지를 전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심을 느낍니다. 이 세상이 아무리 타락하고 정신을 잃어가더라도 하나님의 사람은 일어나 외쳐야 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께서 곧 오시리니 무릎 꿇고 회개하여 주님 맞을 준비를 하라. 하지만 기억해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날 베드로는 혼자 서 있지 않았습니다. 성경은 베드로가 11 사도와 함께 서서라고 분명히 기록합니다. 설교자가 진리를 선포할 때 그 메시지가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그와 함께 서 있는 사람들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초대교회의 폭발적인 부흥은 단지 한 명의 위대한 설교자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와 함께 굳건히 서 있었던 11명의 동역자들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오늘날 이 시대의 부흥을 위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설교자뿐만 아니라 그와 함께 서서 진리를 지지하고 복음을 위해 헌신하는 성도들이 필요합니다. 그 11명의 사도들은 각기 다른 모습으로 우리에게 도전을 줍니다. 그곳에는 사랑의 사도 요한이 함께 서 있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사랑을 가장 깊이 체험했고 또한 예수님을 가장 뜨겁게 사랑했던 제자입니다. 우리에게는 예수님과의 첫사랑을 회복하고 그 사랑의 힘으로 설교자와 함께 서는 헌신이 필요합니다. 교회를 다니는 것을 넘어 진정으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때 세상은 변화될 것입니다. 또한 그곳에는 과거 세리였던 마태가 서 있었습니다. 당시 세리는 로마에 협력하며 동족의 피를 빨아먹는 죄인 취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예수님을 만난 후 자신의 모든 부와 재능을 주님을 위해 사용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는 자신의 사업과 재능을 통해 복음 사역을 재정적으로 후원하고 지지하는 마태와 같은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이에게 설교의 은사를 주시듯 어떤 이에게는 재물을 얻을 능력을 주십니다.
그 능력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함께 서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곳에는 전도자 빌립도 함께 서 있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친구 나다나엘에게 달려가 와서 보라고 외쳤던 사람입니다. 그는 잃어버린 영혼에 대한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한 통계에 따르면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의 86%가 광고나 특별 프로그램을 통해서가 아니라 친구나 가족의 초대를 통해 온다고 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빌립과 같은 마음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와서 보라고 손 내밀 때 교회는 부흥할 것입니다. 그곳에는 유다를 대신해 사도가 된 맛디아도 있었습니다. 배신자가 떠나간 그 자리를 묵묵히 채웠던 사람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떠나고 세상과 타협하며 쓰러지는 시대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맛디아처럼 누가 떠나도 나는 주님 곁에, 교회 곁에, 말씀 곁에 머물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꿋꿋이 자리를 지켜야 합니다. 당신이 굳건히 서 있을 때 하나님은 당신을 통해 일하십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작은 야고보와 같이 이름도 없이 특별한 업적도 기록되지 않은 제자들도 함께 서 있었습니다. 세상은 영웅을 기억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묵묵히 자기 자리를 지키는 평범한 성도들을 통해 세워집니다. 여러분이 중요하지 않다고 느껴질지라도 여러분의 꾸준한 예배, 변함없는 기도, 충성스러운 섬김이 바로 이 교회를 지탱하는 기둥입니다. 수십 년간 폭풍우를 견디며 믿음의 자리를 지켜온 어르신들의 삶 자체가 살아있는 간증입니다. 마지막으로 그곳에는 의심 많던 도마도 서 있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지만 주님은 그의 의심 속으로 친히 찾아와 주셨습니다. 혹시 삶의 고난으로 인해 하나님에 대한 의심과 질문을 품고 계십니까? 괜찮습니다. 주님은 닫힌 문과 두꺼운 벽을 뚫고 당신에게 찾아오시는 분입니다. 당신의 모든 의문과 상처를 안고서라도 주님 앞에 나와 함께 서십시오. 지금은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없지만 천국에서 주님을 배울 때 모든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가 일어설 때입니다. 설교자가 강단에서 담대히 외칠 때 성도들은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그 말씀과 함께 서야 합니다.
요한처럼 뜨겁게 주님을 사랑함으로, 마태처럼 우리의 가진 것으로, 빌립처럼 잃어버린 영혼을 향한 열정으로, 맛디아처럼 흔들리지 않는 충성으로, 그리고 작은 야고보처럼 묵묵한 신실함으로 함께 서야 합니다. 지금 이 시간 조용히 눈을 감고 기도합시다. 혹시 죄 가운데 방황하고 있거나 주님을 떠나 차가워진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바로 지금이 회개하고 돌아올 때입니다. 주저하지 말고 주님께 나아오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의 죄를 회개합니다. 예수님께서 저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음을 믿습니다. 이제 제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저의 구원자여, 삶의 주인으로 모십니다. 저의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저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부터 주님의 뜻을 따라 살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기도를 진심으로 드리셨다면 당신은 용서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가족이 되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제 믿음의 경주를 시작하십시오. 말씀을 배우고 기도하며 성도들과 함께 교제하며 굳건히 서가십시오. 이제 두 손을 들고 축복을 받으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고 여러분을 지키시기를 원하며 주님께서 그의 얼굴을 여러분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주님께서 그 얼굴을 여러분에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의 삶과 가정과 미래를